두목님! 두목님! 저 두목님, 두목님, 두목님 달리기가 왜 이렇게 빨라? 두목님 잠깐만요, 잠깐만.
일로 와. 와, 일로 와. 딱 돼. 돼.
자, 지금, 자. 지금 주위가 너무 어두워지고 있는데요?
저쪽이 아마 삐맨님인 것 같은데? 저기 보이는 게? 맞나? 아, 이거 씨. 맞다, 맞다, 맞다. 거기 그대로 계세요. 선생님, 제가 왔습니다요. 네. 저희 지금 밤이 오고 있거든요.
아,
제 황혼의 시간이 오고 있어요. 황혼의 시간이 뭔지 아세요?
뭔데요?
아니,
우리가 또 서로를 못 보게 되는 건가요?
지금 만났잖아요.
네. 지금 빨리 저 뭐야, 저부터 일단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뭐요?
저기 불 좀 피웁시다.
횃불. 아, 그럴까요?
저 아나콘다한테 그만 잡아먹히고 공룡한테 박치기 좀 그만 당하고 싶어요.
아, 그럴까요? 횃불을 원하세요? 모닥불이요? 만들어드릴 수 있지, 만들어드릴 수 있어. 그럼. 삐맨님이 아까 저를 공룡 유인으로 협박하셨으니까 전 스피드 위주로 찍겠습니다.
네. 스피드요?
예예. 그쪽이 아무리 빨리 뛰어와도 못 잡게, 예.
저도 지금
제가 <laughs> 만반의 준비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자꾸 뛰어다니면서 똥 싸는데 이것 좀 어떻게 못하나? <laughs>
삐맨님, 장이 좀 안 좋으신가 봐요. 너무 좋은 건가?
그니까요.
선생님.
이게 소화불량 따위는 없다.
자, 여기다가, 예? 왜 못 놔? 왜 못 놓지? 야, 모닥불.
태형님, 잠깐만.
모닥불. 왜?
태형님.
왜?
혹시 돌은 어떻게 얻어요?
돌이요?
네.
그 바닥에 돌 같은 거 많이 너부러져 있죠?
네. 네.
거기다 대고 E 누르세요.
돌에다 대고 E를 눌러요?
네네.
됐다.
아시겠죠?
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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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또 뭘 가르쳐 드릴까요?
됐다.
에휴,
아니, 근데 잠깐만. 자, 일단 곡괭이를 만들었고
에휴, 내 저거를 데리고 또 게임을 하겠다고. 에휴.
곡괭이를 손에 쥐었다.
<laughs> 내가 저거를 갖다가 게임을, 에이, 저걸 하겠다고.
자, 여러분. 아, 드디어
진짜 못생겨가지고, 에이.
드디어 됐습니다. 어휴, 태형님 벌써 레벨이 33이네요.
에이. 에이, 저 잘라고요. 저, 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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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눕는 거 어떻게 해요?
선생님.
X 누르세요.
X?
예.
됐다. 수그리는 거는요?
수그리는 거요? C요.
네?
C요, C. 아! 어? 해보자는 거 지금? 밤인데?
덤벼, 덤벼, 덤벼.
밤인데? 해보자는 거 지금? 야!
내가 이 부족의 왕이 되겠다.
선생님, 해보자는 거예요 지금?
아이, 장난이죠. 두목, 두목.
해보자는 거예요? 선생님, 거기 계세요.
장난인 거 알잖아요.
거기 가만히 계세요. 어? 거기 가만히 계세요.
그러니까 장난인 거 알잖아요. 장난인 거 알잖아요.
가만히 계세요.
그러니까 장난인 거 알잖아.
가만히 계시라고요.
아니, 장난인 거 알잖아요.
선생님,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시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가만히 있을게요.
가만히 계세요.
이대로 있을게요. 아, 불 꺼. 오, 나이스, 나이스.
가만히 계세요.
네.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그냥 아주 그냥 이 도끼로 갖다 찍어버립니다.
아니, 자. 아니, 지금 두목님 계속 움직이시잖아.
선생님. 자, 제 명칭은 앞으로 두목님으로 통일합니다.
<laughs> 아니, 네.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가만히 계세요.
아니, 두목님 계속 무섭게 쫓아오시잖아요.
지금 제 앞에서 무기 들지 않습니다.
네, 네.
무기 집어넣습니다.
잠시만요.
눌렀던 버튼 3번이면 3번 누릅니다. 예, 그대로 계세요.
예, 예.
어?
아, 근데 왜 무섭게 자꾸 망치를 들고 쫓아오세요?
가만히 계시라고. 알았으니까. 나도 집어넣을게요.
아, 알겠어.
자, 자, 자.
저도 알겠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우리 밤이 지새도록. 아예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예, 앉아, 앉아, 앉아. 어떻게 앉아요?
X, 자. 우리 X, 자. 우리 밤이 지새도록 우리 얘기 좀 하죠.
네.
노가리나 까죠. 자, 오늘 우리 방송 준비를 되게 열심히 했잖아요, 형.
네네. 네네네.
그죠? 지금 움직이지 마시고요. 지금 움직이는 거 다 보이거든요.
예, 예.
선생님, 오늘 저희가 무슨 방송을 준비했죠?
오늘이요?
예, 예.
저!
이 장작이 다 됐나? <laughs> 안 돼!
아, 죄송한데,
<laughs>
제가 소각을 눌렀습니다.
아, 아이씨! 아니, 대체 왜 그러세요?
아니, 저는 불을 끄고 싶어서 끈 게 아니라 소각이 무슨 뜻이더라 이러고 있었는데.
아니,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잠깐만, 죄송해요. 제가 책임지고 불 켤게요, 지금.
아니,
저 지금 불 켜는 스킬이 있습니다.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아니, 대체 왜 그러세요?
<laughs>
제가 뭐 했습니까? 얘기했잖아요.
알, 죄송합니다.
대체 뭐 3턴 깨는데 뭐 있으십니까?
네네. 예, 그럼, 예, 오늘, 예, 그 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죠.
아, 불 이쁘다. 어? 지금 막 저쪽으로 오십니다.
아니, 아니,
예. 지금 뭐 드셨습니다?
<laughs>
<laughs> 선생님? 딸깍하고 뭐 드는 소리 들렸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지금, 아니, 딸깍한 게 아니라 버튼을 누른 그 키보드의 소리가 거기까지 들렸네요, 지금.
예. 아, 정말요? 어제 곡괭이 들고 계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에요?
철회했어요, 철회했어요, 철회했어요.
아, 정말요?
네네.
아,
근데 저 지금 누워서 쉬고 있는데 제 캐릭터는 왜 이렇게 자꾸 두근두근 되는 거예요?
예.
<laughs> 아, 그거요?
그쵸, 지금 체력이 점점 닳고 있어요.
님, 저 피가 없으신 거 아니에요? 배고프세요?
네.
밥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네. 밥 어떻게 먹어요?
깜짝이야.
주세요.
자.
아, 때리지 말고, 제가 때리지 말고.
아니, 그니까, 알았다고! 비 오냐, 설마?
비 온다. 큰일 났다.
아이, 미친.
<laughs>
자, 일단 이거 가져가세요.
어떡해.
자, 이거 먹어.
어딨어?
바닥에 떨어뜨려서. 형 뒤에, 형 뒤에.
아, 여기 있다.
저거 먹고 이제 퀵슬롯에 등록한 다음에 버튼 누르면 먹어집니다.
고기다. 와. 오, 건강해졌어.
자, 다시 얘기 좀 하죠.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게 점점 회복되는 거구나.
아, 앉아, 앉아, 앉아.
근데 아직 부족한데, 나?
나도 이제 없어.
진짜로? 우리 어떻게? <laughs> 우리 이대로 얼어 죽는 거야?
우리 서로를 구워 먹을래?
완전?
지금 뭐 드셨습니다?
네, 그럼 뭐, 너부터 먹자.
에? 에? 어? 선생님.
너부터 먹자.
선생님.
너부터 먹자. 너부터. 헉! 대박. 여러분, 추가 생고기를 얻었어요. <laughs> 자, 생고기, 소모품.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이런 식으로 전쟁을 선포하신 겁니까? 지금 이거 전쟁 선포하신 거예요?
자, 이것으로, 자, 태영님은 공식적으로 식인종이 되었습니다.
자, 선생님.
네?
지금 전쟁 선포하신 거 맞죠?
네. 네, 잠시만. 근데 왜 지금 제 음식은 최고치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체력은 점점 줄죠?
그거 제가 어떻게 합니까?
아, 아니다. 지금 회복되고 있네요. 근데 회복을 조금 더 빨리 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안 알려줄 건데요?
잠깐만. 됐다, 됐다, 됐다.
왜요?
오.
지금 저를 때리셨죠?
아, 아니요, 아닙니다.
때리셨던 것 같은데.
테영님, 흥분하지 마세요.
선생님,
네.
지금 저희는 생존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전쟁 게임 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 그쪽에서 먼저 저를 치셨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테영님, 지금 빨리 저 불길을 아직, 예, 피워놨으니까요.
그러니까 저 때리셨죠?
천천히 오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어떻게 감히.
때리셨잖아요.
아, 안 때렸어요. 왜 그러세요?
아니에요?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네.
아, 정말요?
네네.
오, 그렇다. 그러니까 본인은 저를 한 번도 안 치셨다.
예. 그 뒤에 랩터가 있어요. 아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두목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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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목님 달리기가 왜 이렇게 빨라? 두목님, 잠깐만요, 잠깐만.
형.
일로 와. 와, 일로 와. 딱 대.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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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라. 와라. 어? 오라고. 대라, 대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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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laughs> 미치겠.
아저씨. 이런 식이면 곤란하죠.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저 이제 진짜 반성하고 아무것도 안 할게요.
아저씨. 아저씨.
네.
이런 식이면 좀 곤란하죠.
예, 예, 예.
예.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두목님.
그쵸?
네네네.
아, 조금 기분이 나쁠라 그랬어요.
인정하겠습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러지 마세요.
아시겠죠?
예.
예.
자, 그럼 이제 태영님을, 네, 알겠습니다.
가만히 그냥 따라오세요. 예.
<laughs>
까꿍님께서, 아니 밤중에 남정네 둘이서 팬티만 입은 채로 뭐 하는 거냐고.
그러게요.
그쪽이 먼저 저를 때리지 않으셨나요?
제가요?
어우, 추해. 어우, 삐맨님 너무 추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유.
자, 지금 제 인벤토리 다 드신 거예요?
네?
그니까 가방에 있던 걸 다 드신 거예요?
어쩌라고요? 왜요? 불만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불만 있는, 아, 그쵸?
안녕하세요.
불만 있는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닙니다.
네, 불만 있는 거 아니시고요.
집에 가서 뭐 나무나 좀 캘게요.
예, 가서 나무 캐오세요. 예. 갔다 와 빨리.
돌이 어딨지? 아, 잠깐만, 이거 모닥불 같은 거 못 들고 가요?
못 들고 가요. 선생님 일로 오세요.
아, 그럼 나, 네? 나무가 안 보이는데, 아예?
이거 가져가.
어딨어요?
자,
어딨어? 여기 있다. 오.
첫담 봐. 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첫담 보라고.
제가 어떻게 감히. 자,
선생님, 조만간에 우리 이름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네? 왜요, 왜요?
<laughs> 이게 <laughs> 제가 삐맨님을 때리니까
네. 네.
제가 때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laughs> 그러시구나.
예예. 하셨는데, 아, 예?
투명 코드? 그게 뭐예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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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어?
그 아니, 아, 그 아니, 지금 빗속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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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 방금
지금 빗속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니, 아니, 아, 왜 때려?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저 한 대 때렸잖아, 한 대 때렸, 아, 때리지 마세요, 진짜. 아니, 저 지금 불길 좀 느끼자고요, 진짜. 저 딴짓 안 할게요, 진짜. 죄송해요.
유튜브 범생님께서 <laughs> 레알 변태맨들이라고. 아니, 전 준수하죠. 전 괜찮아요. 이분이 문제지. 전 괜찮습니다.
아, 형, 저 고기 하나만 주세요, 제발.
예, 그럼요. 고기요? 저도 지금 없는데?
네, 저 지금, 아, 딱 하나만, 딱 하나만 있잖아요.
저도 하나밖에 없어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아니, 저 지금 음식이 30%예요, 지금 30%.
저도 하나밖에 없다고요.
아니, 30%보다 낫잖아요. 음식 하나만, 제발.
굽자, 우리 고기 굽자, 고기 굽자.
딱 하나만, 진짜, 제발.
아, 여기서 꺼내가.
아, 어디, 어디?
여기서 F 눌러.
F?
그러면은 구워지고 있는 고기가 보이잖아.
우와.
헐. 대박.
아니, 그거까지 가져가지 마시고요. 지금 굽고 있잖아요, 선생님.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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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자, 어떻게 가져가지? 어떻게 다시 빼요?
Drag and drop이란 게 있습니다, 선생님.
아, 예, 예. 잠깐만요.
저희 <laughs> 인터넷 잘, 컴퓨터 잘 못하세요?
잠시만요.
죄송한데 제가 삐맨님 IT 채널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되게 아는 척 하시던데?
아, 됐다, 됐다. IT 채널이요? 그거 버린 지가 언젠데.
아, 정말요?
아, 버렸다고 말하기 좀 그렇고요.
본인 아니시라고.
제가 뭐 능력이 딸리니까.
팟빵 유튜버님 어서오세요.
네. 내 IT 채널을 모욕해?
어? 에?
내 IT 채널을 모욕해? 어? 내 IT 채널을 모욕해?
선생님.
내 IT 채널을 감히 모욕해? 내 IT 채널을 감히 모욕한단 말이야?
선생님 지금
응? 자, 인벤토리에 쓸만한 게 많구만.
선생님 지금 아까 전에 저한테 뭐라고 하셨죠?
누구시죠?
아, 저 지금 모르세요?
아, 예. 뭐, 누군지도 모르는데 뭐.
아, 모르시는 분이구나. 근데 제 방송에 왜 계세요?
잠시만요. 뭐, 먹을 거 많네. 라즈베리 이런 것도 있고, 뭐, 나코베리, 뭐.
선생님. 선생님.
인간 대변은 왜 갖고 있는 거죠?
저요? 왜요?
인간, 아니, 잠깐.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태영님은 왜 인벤토리에
그거 삐맨 취미인 거 모르세요?
인간 대변을 갖고 있었을까요?
그게 삐맨 취미예요. 똥 모으는 거, 사람 똥 모으는 거.
자, 태영, 자, 두목을 죽였으니. 자,
그쪽에서 또 다시 저를 이렇게 배신을 하시네요. 그쵸?
한번 봅시다. 어디야? 들어와봐. 들어와. 들어와.
네. 삐맨님, 우리 왜 이렇게 평화롭지를 못해요?
네? 아니, 아니, 원래 세상사는, 잠깐만요.
우리 좀 사람 평탄하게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여기 시체가 있네, 시체가. 자, 시체를 처리를 했고, 인벤토리를 눌러서, 자, 뭐, 스팀베리, 뭐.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저 뒤쪽으로 돌아서 삐맨님을 덮칠 건데, 삐맨님을 제가 저 뒤에 불 보이시죠?
자, 지금 벌써 속삭이는 말로서는 뭐 어디서 오는 것 같은데?
저 불가루 가갖고 덮칠 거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clears throat> 아, 이거 왜 이렇게 쫄리지?
여러분들 조용히 절 따라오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저 지금 채팅창 보고 있으니까 상황 좀 말씀해 주세요. 자, 잠시만요. 저는, 자, 저기 보이죠?
삐맨님이 보여요.
저기 보이죠? 자, 살짝 보입니다.
아저씨, 할 말 없으세요 저한테?
네? 저.
저한테 할 말 없으시냐고요? 아저씨,
내가, 아, 잠깐, 잠깐,
할 말 있으면 해봐. 할 말 있으면 해봐.
잠깐, 잠깐. 죽이기 전에 한마디만 할게요.
할 말 있으면 해봐, 그래.
네, 알겠습니다.
할 말 있으면 해봐.
아니, 하세요, 하세요. 그러니까, 아니, 저는 되게 나쁜 사람인 건 맞아요.
할 말 있으면 해보라고. 예, 할 말 있으면 해보세요. 예.
근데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예, 뭔데요?
아, 자, 아직 때리지 마세요. 아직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시고, 아, 할게요.
할 말 있으면 해봐. 예, 예,
하는데, 제가, 그러니까 <laughs> 아니요.
예. 할 말 있으면 해보라고요.
두목님, 네, 두목님이시잖아요.
예, 예, 예.
두목님이시니까, 이게 부하가 잘못했을 때 좀 더, 아, 제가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때 죽이지 마세요.
네네. 예, 예.
그냥 좀 아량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제발. 진짜. 한 대만 더 때리기 전에 생각 한번 해주세요. 진짜. 고기 한번 주시고, 진짜. 저 정신 차리면서 열심히 살게요. 진짜 갱생할게요. 충성할게요. 충성할게요, 진짜.
삐맨님,
네.
나는 빡빡이다 3번 외치세요.
아, 나는 빡빡이다. 나는 빡빡이다. 나는 빡빡이다.
자, 삐맨님보다 양태영님이 영화 채널 더 잘 만들죠.
아, 그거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예, 일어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추워, 추워, 추워. 따뜻한 거 찾을게요.
굉장히 조금 기분이 나쁘네요, 삐맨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저를 막, 인벤토리 보셔봐야 제가 다 털었어요.
아니. 네네네.
예.
아니, 뭐 인벤토리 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저희, 삐맨님.
<laughs> 네.
뭐 기분 나쁘신 거 아니죠?
아, 전혀, 전혀, 전혀. 제가 왜 기분이 나빠요? 제가 잘못했는데.
그쵸? 삐맨님은 먼저 시비 걸고 그랬잖아요, 그쵸?
그렇죠. 인정합니다. 저는 뭐 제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막 뭐 이상하게 따지거나 뭐 그러지 않아요.
아, 정말요? <laughs> 네, 삐맨님 어디 가세요?
네네. 지금 그냥 조깅, 조깅.
<laughs> 아, 조깅하세요?
아침 조깅. 예.
삐맨님, 일하세요, 가서.
네네.
도구 만드셔야죠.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고기 계속 빼가시는 것 같은데.
고기 안 빼갔어요. 진짜 안 빼갔어요.
아, 정말요?
진짜 안 빼갔어요. 예, 오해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일합시다. 이제 집 지어야죠.
예.
집 지읍시다. 이제 제대로 합시다. 아, 이제 여러분, 이제 저희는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